오늘 성례식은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그런 성찬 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을 지나고 우리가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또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 성찬 예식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특별한 절기에 행해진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그 때를 유월절 날로 잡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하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리시기로 작정하시고 유월절 음식을 마지막, 그래서 우리는 최후의 만찬 뭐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마지막 유월절 음식을 제자들과 함께 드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거룩한 예식이 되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이 유월절 성찬 식탁에 대한 의미를 좀 생각해보고 또 함께 우리 주님의 식탁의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대 절기로는 언제 이 만찬이, 마지막 만찬이 주어졌다 그랬습니까? 유월절이죠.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교절이라는 것은 일주일 동안 지켜지는데요. 누룩이 없는 떡을 먹는, 그래서 유월절 기간, 유월절은 양을 잡는 날이고 무교절은 고 일주일이에요. 그래서 사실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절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하기를 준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 16절에도 보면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성례식은 유월절 음식이에요. 유월절 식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유월절 식탁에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뭐냐면요. 유월절의 성찬 식탁은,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으로 받는 것이다. 이 유월절 식탁의 특징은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 식탁에 앉은 사람들을 하나님 자신의 가족으로 여기시고 하나님이 가족처럼 보호하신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식탁은 가족 식사이고, 유월절 식탁은 그 식탁을 베푼 주인이 가족을 보호하듯이 이 식탁에 앉은 자는 내가 보호하겠다라는 약속을 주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이 유월절 식탁에 초대받는 사람은 가족처럼 여겼습니다. 가족 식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손님이 혹시 그 식탁에 앉았을 경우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사람을 가족처럼 보호하는 것이 그 집 주인의 의무였어요. 그러니까 그 집 주인의 식탁에 함께 앉아서 가족같이 있는 동안에는 이 집주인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자기의 목숨을 희생해서라도 어떻게든지 그 식탁에 앉은 손님을 보호해야 했고, 이것은 주인의 명예가 걸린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 예를 들면 두 천사가 롯의 집에 왔어요. 롯이 강권해가지고 그 천사에게 이제 식탁 자리로 앉게 하고 났는데, 그 동네 사람들이 그 낯선 사람들이 오니까 그 사람들을 내놔라. 그러니까 롯이 어떻게 합니까? 내 두 딸들을 내어줄지언정 이 사람은 내가 보호한다. 이렇게까지 하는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있어요. 창세기 19장 3절 이하에 보면 그 말씀이 있거든요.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물론 이 무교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그 유월절 출애굽 사건 이후에 제정하신 건데, 그 이전에도 특이한 게 제가 거기 보니까 식탁을 베풀었는데 보통 손님을 초청하면 맛있는 빵을 대접하거든요. 그죠? 부풀린. 근데 희한하게도 롯이 무교병을 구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건 영적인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식탁 자리는 어느 정도의 유월절 식탁을 미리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교병을 구워서 먹고 그들이 그 집 안에 있게 되었어요. 근데 그 성 사람들이 4절에 보니까 소돔 백성들이 아주 그 원근에서 모여서 집을 에워싸고, 5절에 보니까 롯을 부르고 이렇게 하죠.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렇게 굉장히 겁박을 합니다. 그때 롯은 8절에 이해 안 되는 이야기를 해요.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두 딸이 있는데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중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지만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 것이지만 이것이 이 유대인의 식탁 안에 들어온, 즉 특별히 유월절 식탁에 앉은 사람들을 집주인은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생명을 내어주어서라도 보호해야 될 책임을 의무, 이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한 단적인 예입니다. 그러니 식탁 자리에 앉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요즘 사람들은 밥 먹다가 슬그머니 먼저 나가요. 돈도 안 내려고 슬쩍 나갑니다. 중간에 밥 먹다 말고 끝까지 같이 안 앉아 있는 것은 아주 유대의 사회에서는 위험한 일이에요. 위험한 일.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그 베드로가 이제 이방인들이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 믿게 되니까 이방인들과 식탁에 같이 앉았어요. 그러다가 이 정통파 유대인들이 몰아닥치니까 두려워가지고 베드로가 그 식탁 자리를 떠납니다. 식탁 자리를 떠나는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그것을 굉장히 심하게 질책하는 그런 장면이 성경에 나와요. 아니 그게 뭐 그렇게 대수인가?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문화에서 식탁 자리를 뜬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나는 당신과 상관이 없습니다. 당신은 내 가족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고 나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라는 의미였기 때문에 이 식탁 자리에서 중간에 뜬다? 이 식탁 자리에 함께 앉지 않는다? 이것은 너무나 유대인에게는 중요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중간에 자리를 뜬 것은 그 이방인들에게 어떤 선포입니까? 나는 당신과 상관이 없습니다. 당신들은 내 가족이, 영적 가족이 아닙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라는 걸 선포하는 것과 똑같은 행위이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히 복음에 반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사도 베드로를 질책할 정도로 그렇게 마음이 힘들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유월절의 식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장자가 다 죽어나갈 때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그 죽음이 넘어간, Passover잖아요. 유월, 넘어갔다는 뜻이잖아요. 그 죽음 가운데서 보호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최고로 중요한 식탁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집 바깥에 나가지 않고 다 집안에 모여서 문을 걸어 잠그고 그 안에서 식탁을 베풀고 거기서 유월절 음식을 먹었어요. 그때가 바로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는 식탁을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베푼 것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식탁에 같이 초청받고 식사를 했다는 것은 어떤 뜻이에요? 가족 관계다. 이 자리에 함께 앉은 사람은 우리는 가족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우리 공동체 고백할 건데 우리 성찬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문교회에 속한 분들은 다 영가족이잖아요. 영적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식탁에 앉은 사람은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걸고서라도 보호하신다. 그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가족 삼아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성찬 예식을 통해, 성찬의 식탁을 통해 베풀어 주신 그 약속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성찬 식탁에 참여했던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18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약속된 식탁에 참여했는데 왜 가룟 유다는 그렇게 되었나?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가룟 유다가 이 성찬 식탁에 참여하던 중 밖에 나가는 장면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3장 26절 30절 보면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30절에 보니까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곧 나가니 밤이더라. 그 성찬 식탁의 자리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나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 성찬 식탁이라고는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보호하심으로부터 스스로 어떻게 한 겁니까? 이탈한 거예요. 이것이 가룟 유다의 모습이에요. 오늘 제가 본문을 길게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 만찬에 참여하는 것과 같은데, 예수님께서 찢기신 살, 흘리신 보혈을 기념함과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며, 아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자리예요. 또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 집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생명을 걸고서라도 그 아들의 목숨을 내어주어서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임을 약속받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성찬 자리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자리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약속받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함께 가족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그 생명건 목숨의 보호하심 아래 우리가 놓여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 예수 믿고 세례받고 이 성찬 예식으로 참여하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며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미하신 보호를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밥 먹다 중간에 살짝 나가거나 그러지 마시고 <laughs> 끝까지 주님의 식탁 자리에 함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영가족들, 예수님의 살과 피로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축복과 보호가 늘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 이렇게 축복합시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주님의 식탁에서 떠나지 맙시다. 할렐루야. 주님의 보호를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유월절 성찬 이 식탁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약속으로 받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 하나님과의 화목을 약속받는 자리가 바로 유월절 성찬 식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월절 성찬 식탁에 앉은 사람들과 언약을 맺어요. 그래서 사실 이 식탁 자리는 단순한 식탁 자리가 아니라 언약의 식탁이에요. 언약, 약속입니다. 약속. 이 언약은 뭡니까? 화평의 관계를 맺는 언약이에요. 내가 너를 진노로 심판하지 않겠고 내가 너를 용서하마 라고 하는 약속을 받는 자리가 바로 이 유월절 성찬의 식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고 용서와 화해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유월절 식탁에 앉은 자들의 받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에서의 이 식탁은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용서와 화해의 장소로 사용되었다는 거예요. 그냥 밥 먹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언약의 식탁이고 함께 식탁 자리에 앉는 것은 아, 내가 당신을 용서하겠어. 당신의 모든 것들을 내가 다 이제 용서하겠어. 당신과 화목하게 지내겠어라고 하는 화해의 의미예요. 그래서 야곱이 이제 모든 재산을 다 빼돌리고 또 그 자손들과 함께 모든 재산을 끌고 몰래 라반을 떠나서 도주하는데 라반이 그걸 깨닫고 군사를 몰아가지고 야곱을 추적합니다. 야곱을 추적하다가 말고 하나님께서 이 라반에게 야곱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야곱을 따라잡았지만 라반이 야곱을 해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식탁 자리를 베풀고 거기서 화해를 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와요. 이런 장면은 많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창세기 31장에 보면 54절에 야곱이 또 산에서 어떻게 했다 그랬습니까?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양을 잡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형제들을 불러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요? 떡을 먹였다. 여러분, 이 유월절의 어린 양과 떡 이런 것들이 그 유월절이 제정되기 오래전에도 이미 그림자처럼 다 성경에 있는 거예요. 떡을 먹인 거예요. 그들이 떡을 먹고, 이건 우리로 치면 그 당시 그들이 유월절을 지킨 것은 아니지만 유월절 잔치와 너무 흡사한 거죠. 밤에 거기서 제사를 드려서 양을 잡고 그 양을 먹고 떡을 나눈 거예요. 그래서 55절에 보니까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을 맞추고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다. 그러니까 그 식탁 자리는 어떤 식탁 자리입니까? 용서와 화해. 더 이상 책임을 묻지 않겠다. 더 이상 내가 너를 해하는 마음을 제거하겠다. 이것이 이 식탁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밥 한 끼 먹읍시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밥 먹는 것이 뭐 간단한 것이지만 이 유대 사회에서의 한 끼 식사를 합시다라고 하는 건 이제 뭐 하자는 뜻입니까? 모든 걸 다 잊어버립시다. 내가 용서하겠습니다. 나랑 화평하게 지냅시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 성찬의 자리를 준비하신, 식탁의 자리를 준비하신 이 유월절 성찬 식탁은 내가 더 이상 너희의 죄를 묻지 않겠다, 심판하지 않겠다, 너와 화목하게 지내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언이 담긴 식탁입니다. 그 일란 자미르라고 하는 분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Messianic Jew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인데 이분이 겪은 경험담을 이렇게 책으로 쓴 그 책이 있는데, 술하라는 거는 뭐냐면 근동에서 이렇게 화해하기 위해서 갖는 언약의 식사를 술하라고 하는데, 술하, 근동에서의 화해라는 책을 하나 썼는데 거기에 너무너무 그 뭐라고 할까요? 이 식탁 자리가 갖는 의미를 잘 말해주는 본인의 경험을 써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한번 펴주세요. 자막 보입니까? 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커피잔은, 이제 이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냐면요, 제가 좀 배경 설명을 먼저 좀 드릴게요. 이 일란 자미르가 차를 몰고 가다가 한 팔레스틴 아이를 치게 됐어요. 경적도 빵빵빵빵 하고 브레이크도 급히 밟았는데 이 아이가 그냥 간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치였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이 일란 자미르가 나는 이 팔레스타인 사람의 집에 용서를 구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했는데 주변에서 말리고 경찰도 말렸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랍 사회에서는 가족 중에 누가 죽으면 반드시 피로 보복하게 돼 있는 법칙이 있어요. 여러분, 이 중동의 문제는 그런 문화적 배경과 관련이 있어요. 이게 누가 죽잖아요. 그걸 반드시 피로 보복해야만 그게 명예예요, 명예. 그러니 지금도 계속 이스라엘과 아랍의 이 문제는 이런 그 문화적 배경 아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다 말해서 반드시 너를 죽일 거야, 그 사람들이. 그래서 너는 이건 그냥 법적으로만 해결해야지 이걸 그 사람들 찾아가거나 다른 방법으로 만나거나 해서는 해결이 안 나. 너는 죽어. 그러면 이렇게 다 말렸어요. 경찰도 말렸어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래서 뭘 베풀었냐면 그걸 술화가 바로 이 언약적 식탁이에요. 화해의 식탁을 마련했어요. 그래서 그 가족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그 언약적 식탁의 자리를 마련한 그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보면 이렇게 썼어요. 식탁 위에 놓인 커피잔은 여전히 손도 대지 않은 채 그대로였다. 전통상 아버지가 화해의 몸짓을 받아들이며 용서하기로 동의할 때 먼저 차를 입에 댈 수 있었다. 그러니까 가족들 다 모였는데 그 가장의 그 가족의 가장이 먼저 손을 대어야 아, 이거 화해가 시작되는구나. 그 이전까지 만약 그렇게 안 하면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 죽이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차를 입에 댈 수 있었다. 아버지의 얼굴에 어린 긴장감은 그때까지의 식사 흐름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하지만 문득 그의 얼굴에 미소가 비치더니 슬픔의 주름이 부드러워졌다. 그는 잠시 나를, 그 일란 자미르예요. 그 아버지입니다. 아들이 죽은 그 아버지죠. 그는 잠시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포옹의 몸짓으로 팔을 펴고 내게 다가왔다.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우리가 만나고 포옹하는 과정에서 그는 세 번 내 볼에 의례적 입맞춤을 했다. 그 아버지가 커피를 홀짝이는 동안 모든 사람이 서로 악수하기를 시작했다. 분위기는 확 달라졌고 긴장이 종식되었다. 이것은 용서하겠다고 하는 의미를 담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 뒤에 보면 그 가족의 대변인이 이렇게 놀라운 초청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이 일란 자미르에게, 오 나의 형제여, 당신은 죽은 아들 대신임을 아세요. 그러니까 아들이 죽었잖아요. 근데 왜 지금 용서하냐면 당신이 이제 우리 가족이고 당신이 그 아들을 대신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당신은 죽은 아들 대신임을 아세요. 당신에게 다른 어딘가에 가족과 가정이 있겠지만 여기에 지금 용서하는 이 가족이죠. 여기에 당신의 두 번째 가족이 있음을 알아주세요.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식탁의 자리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화해와 용서의 장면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에 보면 그 탕자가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고 했는데 그것은 고대 근동사회에서 아버지 재산 주시오 하는 말은 아버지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저주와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그 저주를 받고도 그 아들을 이 재산을 가져가서 탕진했는데도 돌아오기를 기다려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사랑이잖아요. 근데 그 탕자가 돌아와서 벌어진 일이 뭡니까? 식탁을 베푼 거예요, 아버지가. 그 식탁이 뭐냐? 바로 이 술화, 용서와 화해, 즉 화평의 언약의 식탁이에요. 우리도 똑같은 입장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식탁 자리를 베푸시고 그 아들의 피로 식탁 자리를 베푸시고 우리를 초청해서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저주하고 떠나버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의 피값으로 식탁을 차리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화해하시고 화평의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유월절 식탁이에요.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존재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잘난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찢기신 살과 흘리신 보혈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식탁 자리에 초청받았고 우리는 주님의 무한한 용서를 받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삼아서 비로소 그 예수님의 살과 피의 식탁을 예비하시고 그 식탁에 참여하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그들과 화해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성찬의 식탁이 그냥 식탁이 아니라 언약의 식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오늘 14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언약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가 거기 있어요. 이 잔을 나누라고 하면서 이것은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언약은 뭡니까? 용서와 화해의 식탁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성찬 식탁에 참여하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자리임을 오늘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입니까? 아들 대신인 겁니다.
그래, 내 아들 대신이야. 내 아들 죽고, 그래, 너희들이 내 아들 대신이야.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귀한 용서를 받은 것이고 그렇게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탄 예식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의 예식은 하나님의 용서로의 초청이자 하나님과의 화평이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곧 성찬 예식을 우리가 시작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이 제정하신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 예수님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보혈로 차려진 이 화평의 언약의 식탁에 우리가 초청받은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 죽은 생명 다 내어주신 죽으신 예수님 대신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식탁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화평을 약속받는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성문교회 모든 영가족들이 이 하나님의 화평의 언약의 식탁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과의 화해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을 이렇게 축복합시다. 언약의 식탁에 참여합시다. 주님의 영적인 가족이 됩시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성찬 예식을 1년에 전반기, 하반기 두 차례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매주 해야 되는 예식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는 매주 성찬 예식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가족의 식탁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는 이 화평의 언약의 식탁에 매주 참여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는 것인데, 오늘 그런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